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레이스 교회 부목사 홍대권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는지요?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 모닝 큐티 시간입니다. 아, 오늘 또 날을 시작을 하시고 혹은 이제 날을 마무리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함께 묵상하면서요, 귀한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머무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수요 모닝 큐티 시간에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레미야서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제가 한국에서부터 계속 즐겨 부르던 어, 축복에 관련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제목은 야곱의 축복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텐데요. 그 야곱의 축복의 가사를 묵상을 해보면요.
우리는 모두 담장에 뻗은 나무입니다. 가지가 주렁주렁 열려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라는 나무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말씀하시죠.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이 너의 모든 길들을 축복할 거다. 하나님은요, 예전부터 우리들을 축복하시기 위하여서 태초부터 약속을 하시고 지금까지 지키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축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요, 크리스천이 아니더라도 모두가 즐거워하고 모두가 기뻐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존재들임을 아십니까? 저는 이 축복의 메시지를 묵상할 때마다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내가 과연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존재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선뜻 아무런 거리낌 없이 yes, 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존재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가 죄를 짓고 살아간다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부어주셨습니다. 예전만 그런 것이 아니라요, 지금도 부어주고 계십니다. 다만 안타까운 사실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는 그 사실을 자주 외면해 버린다는 것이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한 종류의 사람들은 레갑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고요. 두 번째 종류의 사람들은 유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예레미야가 예언할 당시에는요, 이 레갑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면서 순종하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그들은 그 모든 사실을 외면해 버렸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훈련을 받게 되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매 순간마다 죄를 반복하면서 그렇지, 인간은 이렇게 부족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라는 그 사실을요, 아주 솔직하고 직설적으로 극명하게 여실히 드러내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똑같은 메시지를 반복하고 계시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발 나 여호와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주겠다. 구약에서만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요, 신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끊임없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부분을 지키지 못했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매 순간마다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은요, 진짜 나 같으면은 진작에 쟤네들이랑 인연 끊고 포기하고 니네 멋대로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라고 마음을 먹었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잘 지켜 행하게 됐을 때 그 모습을 레갑 사람들을 통하여서 십구 절에 축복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레갑 사람들에게 요나답을 통하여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고 영원한 축복의 말씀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에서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내리라고 선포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축복과 저주를 한 곳에 머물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축복은 끝까지 이어지는 반면 저주는 확실하게 끊어져 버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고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저버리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딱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까지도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제발 돌아와라. 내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너희를 축복해주기 위하여서 너희들이 나의 명령만 지켜 행하면 내가 너희들 축복해주기 위하여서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품으로 이제는 우리가 돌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 제가 오늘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시면서 사실 수 있는 모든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모닝큐티 시간에 부목사 홍대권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한 삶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